안녕하세요, P"uyi입니다. 아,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사실은 동영상이랑 쇼츠가 조회수가 너무 심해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. 보이죠? 이런 것처럼 쇼츠 조회수 완전히 칠십 회에서 십육 회 밖에 안 나와서 슬퍼서요. 네, 이런 단점을 보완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단합력이 필요합니다.
그래서 어케하게.
엄, 외국말 말 듣고 보니까 그렇네. 일단은요. 아무튼 은혜 그래서 여러분한테 미션을 주겠습니다. 스스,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단합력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것은 여러분들의 단합력의 시험입니다. 구독자가 작지만 여러분들의 단합력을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. 단합력 미션 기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아, 그리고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올라갑니다.